흐지부지 국면이다. 네.
아, 흐지부지 국면.
<laughs>
이미 법안은 굉장히 흐지부지 상태이고 이 법안이 현안대로 통과가 돼도 유죄가 나올 확률은 예, 거의 없다고 봅니다.
언론개혁 했다라는 명분이 민주당 지도부에는 필요한 거죠.
뭐 결정적으로 청와대 의중이 반영됐다라고 보고요.
유엔 인권위원회에서 언론의 자유를 위축할 수 있다라며 저는 삼십삼 년을 지금 기자 생활을 하고 있는데 무지하게 심리적인 압박을 받고 있어요. 어떤 압박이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저널 TV 시사끝장입니다. 저는 시사저널 전영기 편집인입니다. 예, 오늘은 그 저희들 기자는 언론징벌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공식 명칭은 언론중재법입니다. 언론중재 및 피해 구제 등에 관한 법률, 이것이 그 민주당의 일방적인 강경 통과 처리 국면에서 팔월 삼십일일이었죠 아마. 그게 극적으로 드라마틱하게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야 간에 합의를 했는데 뭐 구월 이십육일까지 여야를 포함한 팔 인의 협의체를 구성한다는 거. 자, 이 언론중재법 지금 저 대치 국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어떻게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예.
저는 뭐 이렇게 조금 좀 재밌자고 반쯤 섞어서 얘기하자면 좀 흐지부지 국면이다. 네, <laughs> 이렇게 얘기하.
아, 흐지부지 국면. 아하. 아, 저도 흐지부지 되겠으면 좋긴 하겠는데.
뜨거운 감자 비슷한 거 아닙니까?
뜨겁죠. 예.
음. 그러니까 뭐 사실은 이제 야당에서는 이제 어떤 면에서는 뭐 일부 뭐 일리 있는 점도 있다.
네.
하지만 큰 틀에서는 문제가 있다. 이런 입장이고요. 야당에서는.
네.
그리고 이제 여당에서는 이제 강행 처리하겠다라고 하는데 개별 의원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또 달라요. 각자 이제 지방 방송은 다 딴 얘기하고 계시거든요.
아하, 예, 예.
음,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언론에서도 어, 아주 결사반대를 하시잖아요.
네.
그런데 또 일부 이제 관, 공영방송이나 이런 데서는 공식적으로 또 별 얘기를 안 하시는데 또 그 뒤에 또 노조나 이런 쪽의 얘기를 들어보면 굉장히 또 반발하고 있고. 이게 이제 아마 그래서 제 생각에는 문재인 대통령도 처음에는 강행 처리하는 쪽으로 힘을 싣는 듯 했다가 이상하게 슬그머니 뭐 이거를 그냥 걷어버렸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야당의 어떤 반대라든가 뭐, 어, 저 언론 노조 쪽의 어떤 반대, 뭐 늦었지만 그런 이제 결사적인 반대 이런 것들을 어, 가지고 이렇게 약간 맞서는 듯 하면서 그냥 어, 아까 그런 어, 협의체 구성을 핑계로 해가지고 흐지부지 되고 있는 국면 아닐까.
자, 그렇다면 흐지부지 슬그머니 국면인데요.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우리 저 김성회 대변인님, 그렇다면 구월 이십칠일 시계를 좀 앞으로 밀고 나가서 구월 이십칠일 이 법안이 통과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흐지부지 법이라고 하셨는데 이미 법안은 굉장히 흐지부지 상태이고 예, 줄어 있는 상태이고 지금 뭐 언론에서 이걸 가지고 무슨 최순실 같은 보도를 못할 거다 이렇게 엄살들을 하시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법안이 현안대로 통과가 돼도 일 년에 이걸로 소송을 할 수 있는 건 제가 보기엔 열 건이 안 넘고요.
이미 많이 이렇게 줄었죠, 사실은.
유죄가 나올 확률은 예, 거의 없다고 봅니다.
뭐 그렇죠.
그런 예, 이천오 년에 언론중재법이 처음에 만들어질 때도 물론 그 전에 이제 전두환 때 만들었던 법이 있긴 하지만 이제 그거 빼놓고 언론중재법이 만들어질 때도 언론사들이 이 법안이 통과되면 지금의 현행에 있는 이런 말랑말랑한 언론중재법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법안이 통과가 되면 언론사 권력에 대해서 언론이 비판 보도를 못할 것이다라고 했지만 이천사 년 이후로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물량의 비판 보도를 쏟아냈고, 예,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결국 그런 과정에서 이 논두렁 시계니 뭐 이런 보도까지 시달리다 결국은 이제 돌아가시는 상황까지 발생했던 전례를 비춰봤을 때, 예, 이 법이 정말 언론을 탄압하고자 만든 법도 아니지만 탄압을 할 의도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법으로는 아무런 언론도 탄압할 수가 없다. 현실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딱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다섯 배 징벌적 손해배상제 얘기는 사실은 이건 판사들이 양형 기준을 상향하면 해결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 특히나 정치 오래 하셔서 의원님께서 더 잘 아시겠지만 억울한 일 당하면 그게 삼백만 원 받고 마음이 풀리거나 경제적 회복이 되지 않는 상태인데 판사들은 별세계에 살아서 이십 년 전에 이 손해배상 기준을 지금도 유지하고 있는 이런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법부가 좀 다른 판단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걸 기대하기 좀 난망이다 이런 걱정이 되네요.
그러면 통과가 그 솜방망이 흐지부지보다 더 허약한 법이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합의가 돼서 통과될 것이다.
그, 음.
합의가 안 돼도 통과를 할 것이고 전 합의가 근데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제가 볼 때는 아마 합의 되겠죠. 근데 거의 뭐 특별한 내용 없이 합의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는 거죠.
그럼 실익이 있습니까? 여당은?
별로 없죠. 그러니까 아니 그냥 상징적인 게 있죠. 했다라는 이제 <laughs>
자, 이제 이런 거죠. 상징적인 게 있고 그 다음에 상징적으로 언론을 탄압하는 정당이라는 이미지도 얻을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언론사로 하여금 가짜뉴스를 생산하면 처벌받는다라는 선언을 했다는 상징적인 의미 정도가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제 제가 볼 때는 지지자 이제 대선을 앞두고 있으니까 지금 지지자들 특히 이제 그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친문 아주 강경 친문 세력들에 대해서 약속한 게 있지 않습니까? 음. 검찰 개혁, 언론 개혁, 그다음에 이제 부동산 개혁 몇 가지가 쫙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안 했을 때 저는 뭐 그 내부적인 그 어떤 책임 추궁 이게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민주당 분위기가 그래요. 그래서 어 또 거기는 이제 그 어떤 그 세력들의 내부적 뭐 어떤 힘, 권력 이런 게 굉장히 강하고 어, 그런 것이 또 반드시 내부적인 경선 과정에서 나중에 틀림없이 전단, 전당대회라든지 뭐 어떤 그런 그 아, 그게 반드시 어, 그게 반드시 반영이 되는 구조입니다, 민주당은.
내부 게임에서 불리할 것이다. 그거를 그대로 흐지부지 할 경우는.
그래서 이게 국민의힘하고 다른 점이 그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언론개혁 했다라는 명분이 민주당 지도부에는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떤 식으로든 뭐 이게 뭐 욕을 먹더라도 어, 언론개혁의 어떤 명분을 갖고 가기 위해서 어, 이제 이게 내용은 굉장히 많이 이제 어, 이 형해화되더라도 아마 통과는 시킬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그런 정도라면 합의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그러면 다른 쪽으로 음. 한번 접근을 해볼까요? 저는 당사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예민하게 이걸 지켜봤어요. 저는 역으로 또 어프로치를 좀 하면 왜 백팔십 석 가까운 그 거의 입법 독재 수준이에요. 적어도 언론법에 관한 제가 보면 그 독재적 수준의 그 위치, 지위를 갖는 그 민주당이 왜 어느 날 갑자기 가다가 멈췄습니까?
뭐 결정적으로는 결국 이제 청와대 의중이 반영됐다라고 보고요.
그렇습니까?
민심의 흐름도 살폈겠지만, 예, 어저께 이철희 수석이 왔다 가고 나서 어, 멈춰서 한 달간 더 논의를 하기로 하고, 거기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박경미 대변인을 통해서 이 타협의 노력에 대해서 어, 지지한다, 뭐, 지, 뭐 타협에 노, 노력하시는 것에 대해서 좋게 생각한다는 그런 이 언론중재법과 같은 관련된 최초의 발언을 어제 하셨지 않습니까?
청와대 의중이요?
그 자체를까지 놓고 보면 결국 이제 청와대의 설득이 먹힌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보니까 이제 관련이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 유엔 인권위원회에서 언론의 자유를 위축할 수 있다라며 공식적인 서한을 우리 외교부에 보냈대요.
뭐, 이제 뭐, 근데 뭐 사실은 그런 서한이 오게 된 거는 보통 그냥 오는 게 아니고요.
네.
어, 국내 어떤 단체에서 거기 그런 서한을 해달라고 어필을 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제가 볼 때는 언론노조에서 어, 거기에 어필을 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뭐 아마 노동기구나 이런 데 통해서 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언론노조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는 약간 이렇게 뭔가 뜨미지근하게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 이거 가만히 보니까 이거 자기들이 평소에 얘기해왔던 어떤 명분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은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어쨌든 노조는 이익단체가 본연의 성격이거든요. 네. 그런데 노조원들의 어떤 이익에 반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마 내부적으로 굉장히 어, 갑론을박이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거기서 어, 막판에 의견이 모여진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강하게 어, 투쟁을 이제 한 거죠. 어, 그러면서 어, 그렇게 급변한 게 아닐까라고 짐작을 합니다. 음.
그 문재인 대통령의 마음, 그리고 이철희 수석을 또 보내서 그 누그러지게 하는 결과가 났긴 났죠. 문재인 대통령의 마음 뭘까요? 저는 인권 대통령, 민주화 대통령이 언론 자유를 탄압하는 대통령으로 기록되는 거에 대한 부담이 있었을까요? 어떻습니까?
근데 언론개혁이 대통령의 공약사항엔 들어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언론개혁은 원래 진행했어야 되는 일인데 이제 검찰개혁이 지지부진하게 되면서 다른 개혁 과제들에 대한 이야기가 늦어졌고 민주당이 백팔십 석 얻은 게 이제 뭐 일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 이 주제에 대해서 진지하게 토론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이긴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도 언론개혁에 대한 의지를 좀 갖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방법에 대해서 뭐 가능한 특히나 야당과 협의를 통해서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의사 정도를 이야기한 것이지 언론개혁 자체에 대해서 뭐 다른 입장을 갖고 있었을 거라고 보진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이게 방향이 전반적으로 조금 어, 잘못 끼어진 게 어, 사실은 언론 개혁이라고 했을 때 너무 한쪽으로, 그러니까 언론도 문제가 있죠. 사실은 일부, 일부 언론에서 지나치게 이제 부정확한 어, 어떤 사실을 갖다가 어, 이렇게 너무 한쪽 어떤 편, 편향된 시각으로 보도를 하고 그것이 이제 그냥 아니면 말고식으로 해서 어, 그렇게 되는 것은 뭐 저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게 뭐 어떤 어느 쪽이다 이렇게 볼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블랙메일링 같은 경우에 실제적으로 뭐 정치권뿐만이 아니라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지방 같은 <laughs> 지방으로 가면 그런 경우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 어떤 경우에는 심지어 월급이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이 어떤 그런 어떤 좀 약점 이런 걸 캐서 어, 그걸 가지고 돈을 버는 어, 기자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행태들에 대해서 사실 외국계 기업들이 아주 정말 까무러치는 그런 경우를 제가 굉장히 많이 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개혁이 필요한 부분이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개혁이라는 게 이제 어, 어두운 부분만 <laughs> 개혁하는 게 능사가 아니고요. 분명히 우리나라에서는 또 보면 언론의 구조적으로 언론이 지금 자유롭지 못한 부분, 그 다음에 구조적으로 보면 언론의 어떤 하청 구조라든지 이런 쪽으로 방송 같은 경우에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 어려운 부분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제대로 이 구조적으로 잘 활성화될 수 있게끔 이 국가가 지원하고 도와줘야 되는 부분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건 아무 얘기도 안 하고 무조건 규제하는 것만 하니까 이게 문제가 생긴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언론 문제는 뭐 제가 그 패널로서 참여한 건 아니지만 이것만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저는 삼십삼 년을 지금 기자 생활을 하고 있는데 요새 그 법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무지하게 심리적인 압박을 받고 있어요. 어떤 압박이냐? 안, 아는 게 아니라 그 힘이 센 사람들, 경제적인 권력자들, 그리고 정치적 권력자들의 어떤 그 내부 사정을 파고들면서 취재하고 그걸 보-, 특히 보도하는 과정에서 굉장한 압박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 스스로도 그렇습니다.
탐사, 탐사 보도 이런.
예. 우리 스스로 자율 규제를 하게 됩니다.
음.
자기 검열을 하게 됩니다.
음.
언론의 자유라는 것은 표현의 자유고 양심의 자유인데 나를 규제해요, 나를. 그러면 기자가 보도하는 게 직업인 기자가 나를 규제하게 되면 시민이 자기를 규제하게 되는 것과 귀결이 된다고 저는 봅니다.
음, 음. 요즘에 보니까 그, 그, 그 말씀 안 하셔도 근데 자유규제 너무, 너무 하시는 것 같아요.
드리고 싶은데 예. 나를 너무 위축시키는 일을 하면 여러분들이 좀 피해를 보면 안 됩니다.
보도를 별로 안 하시더라고, 보니까. <laughs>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럼 한마디씩만 여기 할까요?
우리 이제
그 이 민주당의 백칠십 내지 백팔십, 백칠십육 석입니까? 네. 그분들의 그, 그 강력한 그, 저, 이 다수성, 이것이 갖고 있는 그, 그러면서 개혁 입법이라고 많이 하는데 역기능은 혹시 없습니까? 아니 그 너무 다수의 힘만으로 밀어붙이는 나머지 그 국회의 민주성이 다수면 다냐는 느낌을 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이천이십 년 사월에 머니투데이가 선거 직전에 했던 여론조사를 보면 전 국민의 육십육 퍼센트가 일하는 국회가 가장 아쉬웠다. 일하는 국회를 기준으로 이번에 투표를 하겠다라고 했고 그 결과로 민주당이 백팔십 석이 된 것은 민주진영 뭐 다 합쳐서죠. 근데 이렇게 된 것은 민주당이 잘해서가 아니고요. 하여튼 모르겠는데 맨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답답하니까 그럼 뭐라 좀 니네 뭐 할 거니? 라고 해서 넘겨준 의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부동산 임대차 보호 삼 법, 그다음에 이번 언론중재법, 공수처법 등 민주당이 무리하게 추진한, 추진한 법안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사 년 선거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대선을 통해서 평가받고 교체가 된다면 교체가 되는 것이고 교체가 되면 교체된 권력이 또 그 권력을 가지고 다수의 그 압박을 가지고 그 본인들이 추진하는 정책을 추진해 보는 방식으로 저는 정치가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좀 지난 얘기는 하지만 예, 그렇죠.
평가를 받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도 그때 이제 소위 말하는 규제 프리존법이라는 것을 백오십팔 차례나 강조를 해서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는데 결국은 민주당이 어깃장나서 통과 못 시켰거든요.
책임을 지는.
그러니까 이걸 뭐 찬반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국정 운영 과제는 운영할 수 있도록 해주고 거기에 대한 평가를 선거로 받아야지 이것이 모든 것이 안 되는 구조를 계속 유지하는 것은 좀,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지금에 벌어지고 있는 모든 일들은 민주당이 선거를 통해서 평가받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거를 통한 여당 다수의 평가, 예. 어떻습니까?
뭐 그것도 저는 일리는 있다고 봐요. 아무것도 못하는 것보다는 한번 해보는 것도 의미는 있다. 그런데 어 이제 성격에 따라 좀 다른데 언론중재법 이런 거는 가능하면 그래도 좀 합의를 해서 합의를 해서 하지 말자라기보다는 합의를 해서 통과시킬 그런 성격이 아닐까. 다른 거하고는 좀 다르다라고 네. 보고요. 특히 이제 권력자에 대한 비판 이런 거는 비교적 자유롭게 열어놓고, 어, 그러나 아까 만두 뭐 만두 관련된 그런 사건들, 어, 일반 시민에 대해서 피해를 입힌 거에 대해서는 어, 그건 좀 용납을 해서는 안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국회에서 그 다수당이라고 할지라도 해야 할 것과 하지 않아야 될 것은 가리자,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시사저널 TV 시사끝짱 마치겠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